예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대적이 거세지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조금 더 위축되거나 물러서지 않으시고 도리어 더 담대하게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빛 앞에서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 앞에서 죽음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어둠을 물리치는 믿음이지요. 담대한 믿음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것이다는 확신 가운데에서 이 하루도 담대하게 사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능력이십니다. 또 예수님이 능력이신 것을 아는 것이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능력이신 예수님을 아는 사람만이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세요. 이십일 절 보십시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내가 가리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가 있다는 말씀이지요. 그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가 계신 곳이죠. 두 번째는 나는 그래서 지금 대속의 길을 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목적지가 분명한 사람은 그 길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담대하게 또 당당하게 흔들림 없이 가게 돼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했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기쁨 위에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기쁨 위에서 예수님은 이 땅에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다 참아내시고 세상에 조롱 조소 있었지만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이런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 바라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길 가셨는가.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갈 길이 바로 이 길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우리도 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여러분 이 땅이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지요. 우리의 목적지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가 계신 아버지의 집인 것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날마다 확신 가운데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왜 우리가 세상 살면서 흔들립니까? 이 아버지 집에 대한 목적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내가 가야 할 곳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이 내 마음속에 확신 가운데 새겨지지 않으니까 우리는 자꾸 환경 바라보면서 주변 둘러보면서 흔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 목적은 다른 데 있으면 안 됩니다. 아버지 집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소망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이고, 그 모든 일들이 나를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깨달아지죠. 그래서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참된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예수님을 찾는 목적이 분명하지 못한 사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찾는 목적이 다 불분명하죠. 그런 사람은 결국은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고 아버지가 계신 곳에 갈 수도 없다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할 길, 아버지 집에 갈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지요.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님이 간다고 하니까 자살하려는 건가? 엉뚱한 발상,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죠. 이유가 뭘까요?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런 말씀하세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세상에 속하는 사람은 말씀의 의미도 깨닫지 못합니다. 세상 지식으로는 진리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 속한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겐 다 충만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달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하게 받아서 예수님을 찾는 목적도 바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더욱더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하늘에 속한 자라는 믿음과 확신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 뒤에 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세상에 속해서 살다 보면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늘의 지혜입니까? 예수님을 밝히 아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죠. 또 하늘의 지혜죠. 이십오 절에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이렇게 말씀했어요. 판단할 것이 많다. 너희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하는 행동 보면 판단할 거 많다. 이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 당장 너희들 지금 하는 짓들 행동들 보면 당장 죽어 마땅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전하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너희들에게 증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너희를 향한 마지막 기대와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복음은 그래서 놀라운 것입니다. 복음은 은혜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살려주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뜻을 전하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신 복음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버려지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받아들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믿는 자는 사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게 되는 것이죠. 이십칠 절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니라 못하더라. 예수님은 이 말씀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 되심을 계속해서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깨닫지 못하죠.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것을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예수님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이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구원자 되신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 입술을 통해 가지고 증거하신 그 말씀인 거거든요. 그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예수님 뭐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내가 그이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다. 이 말씀 하신 것입니다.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확실하게 믿고 만방의 열방 가운데 그 이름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이 하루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하면서 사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다른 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정말 나의 구원자로 온전하게 믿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죠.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찬양하며 사는 거 기뻐하시죠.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을 나 혼자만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이웃 열방까지도 나아가서 복음 전하는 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낼 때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사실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하루도 그렇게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더 마음속에 확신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고 그 일을 행하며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